사역의 길을 걷는다는 것은 때로는 끝없는 은혜의 강을 항해하는 것 같지만 때로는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홀로 광야를 걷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특히 강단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의 자리는 더욱 그렇습니다. 수많은 영혼들 앞에서 하나님의 대언자로 서야 하는 그 무게감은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감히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오늘 우리는 수십 년간 목회의 길을 걸어온 한 노련한 목회자의 진솔한 고백과 지혜에 귀를 기울여 보려고 합니다. 그는 신학교를 갓 졸업한 젊은 사역자들이 강단에서 흔히 저지르기 쉬운 실수들과 유혹들에 대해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따뜻하지만 날카로운 조언을 들려줍니다. 이 이야기는 비단 미래의 목회자들뿐만 아니라 자신의 믿음을 더 깊이 성찰하고 싶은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큰 울림을 줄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이 귀한 지혜가 더 많은 분들에게 다 선한 영향력을 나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채널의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들의 삶과 가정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어쩌면 제가 얼마나 부족한 설교자였는지에 대한 길고 긴 고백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어떤 예시를 들어야 할까 고민이 많았습니다. 제 사역의 여정에는 부끄러운 실수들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제가 드리는 몇 가지 경고들은 대부분 제가 직접 저질렀던 실수이거나 혹은 빠지기 쉬웠던 유혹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사역길에 작은 이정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 신학교에서 배운 모든 논쟁거리를 그대로 교회 강단으로 가져오지 마십시오. 물론 신학교에서 배운 신학적 입장들은 중요합니다. 세례에 대한 관점, 보완주의와 평등주의에 대한 입장, 칼뱅주의와 알미니안주의에 대한 이해 등은 목회자로서 반드시 정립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학적 깊이는 설교와 교회 운영에 자연스럽게 녹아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신학교에서 밤새워 토론했던 모든 주제가 주일 아침 예배에 앉아있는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제가 십 년 전 지금 섬기는 교회에 처음 부임했을 때의 일입니다. 저는 에베소서 강해 설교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제 머릿속은 온통 에베소서의 바울 저작권에 대한 신학적 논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성도들에게 왜 바울이 에베소서를 썼다고 확신할 수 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주어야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중요한 문제이지만 사실 그 자리에 앉아있던 성도들 중 단 한 명도 그 문제를 궁금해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저는 십 분이 넘는 시간 동안 열변을 토하며 바울 저작권 논쟁의 역사와 그 증거들을 설명했습니다. 교육 수준이 높은 저희 교회 성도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그들은 그저 자신의 성경책을 조용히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에베소서 한 장 일 절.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성도들은 생각했을 겁니다. 음, 일 절에 바울이 썼다고 나와 있네. 성경에 또 다른 바울이 있었나? 여러분, 우리가 신학교에서 중요하게 다뤘던 문제들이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한 무게로 다가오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가 제기하는 질문 자체가 성도들에게는 존재하지도 않았던 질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교회 성도들 중 바울에 대한 새 관점이라는 신학 이론을 들어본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그들은 옛 관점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저 바울 서신을 읽어왔을 뿐입니다. 그런데 강단에서 갑자기 새 관점 이론을 소개하고 이. 피. 샌더스라는 학자를 언급하며 언약적 율법주의 같은 어려운 개념들을 설명한 뒤 왜 우리가 이 이론을 비판해야 하는지를 역설한다면 성도들은 그저 아, 내가 싫어해야 할 뭔가를 새로 배웠구나 하고 생각할 뿐입니다. 신학교에서 배운 모든 것을 강단에서 쏟아내려는 유혹을 경계하십시오. 그것은 지식의 과시가 될 수 있으며 정작 성도들의 영혼에 필요한 양식을 가리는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다른 사람이 아닌 당신 자신이 되십시오. 제가 처음 설교를 시작했을 때 저는 아주, 아주, 아주 어설픈 존 파이퍼 목사님의 복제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제가 그분의 설교를 가장 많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 존 파이퍼 목사님의 설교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는 그분의 열정적인 설교에 깊은 감명을 받았고 제 사역 초반 이 년간의 설교를 다시 들어보면 아마 그분을 어설프게 흉내내며 영광을 외치는 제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이는 비단 존 파이퍼 목사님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든 혹은 여러분이 존경하는 신학교 교수님이든 한 사람의 설교에 깊이 빠지게 되면 자신도 모르게 그 사람을 그대로 따라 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결국 여러분 자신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한 가지 격려의 말씀을 드리자면 설교자로서 자신의 목소리를 찾는 데는 약 삼백 번에서 사백 번의 설교가 필요합니다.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리는 과정입니다. 제가 교회에서 저녁 예배를 다시 시작하자고 주장했던 이유 중 하나도 바로 이것입니다. 성도들에게 더 많은 말씀을 가르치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지만 솔직히는 제 설교의 목소리를 찾는 데 걸리는 시간을 팔 년에서 사 년으로 줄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설교자들을 보며 왜 나는 저렇게 설교하지 못할까? 라고 자책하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만약 당신에게 유머 감각이 있다면 그것이 설교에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재미없는 사람이라면 억지로 유머를 시도하지 마십시오. 물론 목회자라는 직업은 유머의 기준이 매우 낮아서 유리한 점도 있습니다. 제 아내가 한 번은 제게 이렇게 말하더군요. 당신은 목사치고는 잘생긴 편인 것 같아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마주한 현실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 어떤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주십니다. 더 많은 달란트를 받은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그들처럼 되려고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질투심으로 하는 사역은 반드시 실패합니다. 설교자로서의 나는 누구인가? 를 아는 것, 그것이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셋째, 당신의 설교를 듣는 사람들이 당신과 다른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저는 설교를 들으러 오는 성도들을 네 가지 유형으로 생각하곤 합니다. 지친 영혼, 방황하는 영혼, 나태한 영혼, 그리고 길 잃은 영혼입니다. 이 네 가지 유형을 생각하는 것은 제가 설교의 균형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역 초기에 저는 모든 설교가 아주 강렬하고 도전적으로 끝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치 지금 당장 당신의 티비를 내다 버리고 박살 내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아, 같이 말이죠. 신학교를 갓 졸업한 젊은 설교자는 몇 년 동안 쌓아온 열정과 지식을 한 번에 쏟아내고 싶은 마음에 그런 실수를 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 주입니다.
강단에 다시 서서 무슨 말을 해야 할까요? 쓰레기통에 버렸던 티비를 다시 꺼내와서 한 번 더 부수십시오. 라고 말할 건가요? 그 다음 주에는요? 옆집에 가서 티비를 사온 다음 그것까지 부수십시오. 라고 해야 할까요? 저의 기본적인 생각은 성도들은 게으르거나 방황하고 있다. 그러니 매주 자명종을 울려 정신을 차리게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일어나십시오. 정신 차리십시오. 제대로 믿으십시오. 하지만 곧 깨닫게 되었습니다. 모든 성경 본문이 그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지는 않다는 것을요. 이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는 본문이 무엇을 말하는지 뿐만 아니라 어떤 분위기로 말하는지도 함께 설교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시편 스물세 편을 설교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본문을 가지고 여호와가 여러분의 목자이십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맨날 부족하다고 불평만 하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돌보신다는 걸 믿지 못합니까? 그분만으로 만족할 수 없습니까? 라고 소리치며 설교한다면 그것은 본문의 내용은 전했을지 몰라도 본문이 가진 평안과 위로의 분위기는 완전히 망가뜨린 것입니다. 반대로 본문이 엄중한 분위기를 무시하고 섣불리 구속사적 해석으로 건너뛰는 것도 위험합니다. 사무엘하 열한 장의 다윗과 밧세바의 죄를 다루면서 사건의 심각성을 충분히 묵상하지 않고 서둘러 하지만 우리에게는 더 위대한 다윗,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다윗은 실패했지만 예수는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결론 내리는 것은 본문이 주는 경고의 메시지를 희석시킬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열한 장은 이렇게 끝납니다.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이 구절에는 하나님의 진노와 슬픔이라는 엄숙한 분위기가 담겨 있습니다. 어떤 설교자는 모든 설교를 따뜻한 격려와 위로로 끝맺고 어떤 설교자는 매주 채찍질을 하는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성향을 파악하고 그것이 매번 설교에 동일하게 적용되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매주 부흥회 마지막 날처럼 폭발적인 설교를 한다면 설교자 자신도 성도들도 모두 탈진하고 말 것입니다. 넷째, 생각 없이 내뱉는 말들을 조심하십시오. 저는 매주 설교하러 강단에 오르기 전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모든 생각들을 입 밖으로 내뱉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한 목사님이 젊은이들의 죄와 무책임에 대해 설교하다가 무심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살다가는 평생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나 만들게 될 겁니다. 다행히도 그 목사님은 다음 주에 강단에서 공개적으로 사과했습니다. 맥도날드에서 일하는 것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제가 경솔했습니다. 저 역시 끔찍하게 어리석은 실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사역 초기에 룻기 본문으로 설교할 때였습니다. 룻이 보아스의 발치에 눕는 장면을 설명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이 장면에 성적인 의도가 있다고 오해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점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원고에도 없던 말이 불쑥 튀어나왔습니다. 저는 그 당시 사회를 떠들썩하게 했던 한 정치인의 스캔들을 빗대어 저급한 농담을 하고 말았습니다. 청중 몇몇은 웃었지만 그것은 성스러운 강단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값싼 웃음이었습니다. 예배가 끝난 후 한 동역자가 제게 다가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그런 말은 강단에서 하시면 안 됩니다. 그 말을 듣는 것이 무척 힘들었지만 저는 그가 옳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에게 한 성도가 목사님 설교에는 유머가 너무 많습니다 라고 불평했을 때 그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부인, 만약 제가 입 밖으로 꺼내지 않은 농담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신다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필터가 필요합니다. 다섯째, 개인적인 갈등을 설교에 끌어들이지 마십시오. 사역을 하다 보면 성도들과 혹은 동역자들과 갈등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마음의 상처가 깊어지면 자신도 모르게 그 갈등의 프리즘을 통해 성경을 읽게 되는 유혹에 빠집니다. 그리고 설교를 통해 그 사람에게 하고 싶은 말을 하게 됩니다. 회중 전체를 향한 메시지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저 구석에 앉아있는 그 사람을 향한 저격인 셈입니다. 강단을 개인적인 원한을 해결하는 무기로 사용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여섯째, 당신의 설교에서 가장 빛나는 부분은 성경 본문 그 자체여야 합니다. 때때로 재능 있는 젊은 설교자들에게서 이런 모습을 봅니다. 성경 본문을 설명할 때는 다소 지루하고 학문적으로 진행하다가 갑자기 자신의 이야기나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시작하면 눈이 반짝이며 활기가 돕니다.
청중들도 바로 그 순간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본문에서 멀어질 때 설교가 가장 흥미로워진다면 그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전해야 할 가장 강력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는 성경 본문 안에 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본문으로 이끌고 그들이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진리를 발견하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일곱째, 교회의 일부가 아닌 전체를 위한 목회자가 되십시오. 교회가 크든 작든 목회자 주변에는 마음이 맞는 내 사람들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당신을 자신들만의 챔피언으로 만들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그룹 대 교회의 나머지 사람들이라는 구도가 형성되는 순간 당신은 이미 양떼 전체를 돌보는 목자의 역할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당신은 특정 그룹의 대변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모든 양들을 위한 목자임을 잊지 마십시오. 여덟째, 너무 많은 것을 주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아마 제 설교의 가장 큰 약점일 것입니다. 저는 성도들에게 너무 많은 것을 주려고 합니다. 주석 연구를 하고 묵상을 하다 보면 놀라운 진리들을 많이 발견하게 되고 이 모든 것을 성도들과 나눠야 해 라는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하지만 한 교회에서 오랫동안 사역한다는 것의 장점은 시간이 많다는 것입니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의 시간이 있습니다. 코끼리 전체를 한 입에 먹이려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도 여전히 배우고 있는 교훈입니다. 아홉째, 비교하지 마십시오. 한 교회의 성공에는 수십 가지 요인이 작용하며 그중 대부분은 우리의 통제 밖에 있습니다. 특히 성령의 역사, 거듭남, 하나님의 주권 같은 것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사역 초기에 저는 다른 교회들의 성장 소식을 들으며 주님께 불평하듯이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만약 우리 교회에 스모그 머신과 레이저 조명만 있었더라면 부흥했을 텐데, 만약 어쿠스틱 기타와 멋진 젬베 연주자만 있었다면 젊은이들이 구름떼처럼 몰려왔을 텐데요. 하지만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룩한 열망이 아니라 죄악된 비교의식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저는 종종 부흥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제 마음에 이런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만약 다른 교회에서 부흥이 시작되었을 때 진심으로 기뻐할 수 없다면 너는 사실 부흥을 원하는 것이 아니다.
만약 제 기도의 목적이 단지 우리 교회가 커지고 더 많은 사람이 모이는 것이라면 그것은 부흥이 아니라 저의 야망일 뿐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위해 응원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마지막 열 번째, 성도들에게 사랑한다고 그리고 그들의 목사라서 기쁘다고 말해 주십시오. 너무나 단순하게 들리지만 우리는 이 말을 너무 자주 잊어버립니다. 우리는 강단에서 외치고 권면하고 촉구합니다. 모두 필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성도들은 당신에게서 사랑한다는 말을 직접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목사라서 정말 행복합니다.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라고 말해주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을 후회합니다. 강단을 개인적인 원한을 푸는 장소로 사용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지만 반대로 강단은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는 훌륭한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 사도행전 스무 장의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에게 남긴 고별 설교를 전하면서 저는 잠시 시간을 내어 저희 교회 장로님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얼마나 경건하고 훌륭한 장로님들을 모시고 있는지 아셔야 합니다. 그것은 아첨이 아니라 진심이었습니다. 이분들이 얼마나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눈물 흘리시는지 아십니까? 사도 바울의 편지를 보십시오. 그는 끊임없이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부릅니다. 그는 루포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는 곧 내 어머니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들은 루포의 어머니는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바울은 이렇게 관대하게 칭찬과 인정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강단을 통해 관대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공동체의 문화를 만들어 가십시오. 이외에도 드릴 말씀이 많지만 이제는 여러분의 질문을 듣고 싶습니다. 어떤 분이 물었습니다. 사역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네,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합니다. 더 이상 목회를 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까지 해본 적은 아직 없습니다. 하지만 거의 매주 주일 설교가 끝난 후에 오늘 설교는 완전히 시간 낭비였을지도 몰라라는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이것이 저의 교만 때문인지, 사람들의 인정을 바라는 마음 때문인지, 사탄의 공격인지, 아니면 현실에 대한 냉정한 평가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설교를 마치고 나면 제가 방금 한 일이 과연 누군가에게 어떤 의미라도 있었을까 하는 깊은 무력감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도 평생 단 두 번 만족스러운 설교를 했는데 두 번 다 꿈에서 깨어났다는 말을 듣고 위로를 얻습니다. 또 다른 분이 물었습니다. 설교하는 내용에 대해 스스로 무감각해지거나 영적으로 메마름을 느낄 때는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그것은 위선이 아니라 성숙함입니다. 우리가 감정적으로 충만할 때만 무언가를 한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고 하니 기쁘지 않으면 헌금하지 않아도 된다고요? 아닙니다. 기뻐질 때까지 계속 헌금해야 합니다. 설교 준비에 대해 알리스터 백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충만해질 때까지 읽고, 명료해질 때까지 쓰고, 뜨거워질 때까지 기도하고, 텅 비워질 때까지 설교하라. 이 과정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뜨거워질 때까지 기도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제가 영적으로 건조하고 메마른 상태로 강단에 섰을 때는 거의 예외 없이 준비 과정이 급하고 다른 일들에 치여 말씀에 푹 젖어들지 못했을 때였습니다. 충분한 시간을 들여 말씀을 묵상하면 항상 새롭고 흥미로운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기쁨이 우리를 뜨겁게 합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길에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역의 길은 외롭고 힘들지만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야 할 것은 화려한 기술이나 인간적인 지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을 향한 진실한 마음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모든 분들, 특히 사역의 길을 걷고 계신 분들과 앞으로 걸어가실 모든 예비 사역자들의 삶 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와 평강인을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를 가장 선한 길